참나물을 어떻게 하냐 하면은 참나물은 일단 너무 조금 짜면 안 돼.
참나물은
이게 물을 쭉 물을 이게 물 이렇게 해가지고 어?
왜 짜면 안 돼요?
이 참나물은 좀 질기니까 이게 금방 새싹 같은 거는 저 금방 금방 해도 되는데 이게 참나물 좀 오래된 건 좀 질겨.
음.
삶아가지고 놔두면 또 냉동실에 놔두면 질겨. 그리고 이거는 잘게 좀 썰어가지고 물기 있어가지고 볶아야만이 먹을 수가 있어.
그러면 아고 나 먹노라. 참나물은 막 따온 거는 물기 없어도 돼요?
음. 막 아니 그래도 물기 있어. 이제 참나물은 이상하게 그냥 삶으면 잎이 까칠까칠한 게 까끌까끌해. 그래 먹으려고 하면 좀 거부스러워. 어 그렇더라고.
아, 그럼 물, 물이 항상 좀씩 있게끔.
그래서 어 좀 이렇게, 이렇게 해야 돼. 그래 이래서 볶아야. 내가 항상 해보니까 참나물은 좀 물기 있게 해 볶아야만이 먹을 수 있겠더라고. 안 그러면 막 잎, 잎, 이파리가 까끌 까끌해서 그 사람들이
참나물 어디에 좋아요?
참나물이 뭐 피를 맑아진다 하더만 뭐.
아니 우리 엊그제 거기 간데도 참나물 막 얘네 도처에 널려있는데 얘네는 안 따먹잖아요.
음. 그래서 서양 사람들 뭐 서양 사람들은 특이하게 뭐 모르더만.
서양 애들은.
그게 일단 어, 마늘 넣고 또 올리브도 올려 먼저 미리요.
마늘 넣고 올리브도 여기다가 미리요.
미리 딱 해가지고 어차피 볶아 볶는 거니까 어, 볶고 그러고 어 맛술도 좀 넣고 음, 맛술 그든 뭐 나 그냥 넣는다.
안 바꾸고 또 소금? 맛술? 맛술. 얘는 비린내 안 나는데 맛술 왜요?
이거 맛있더라고.
아, 복분자.
내가 복분자 넣고 그리고 일단 간장 좀 넣고 조금 넣고 그리고 집간장 <laughs> 조금 어 조금 간 좀 되게 그 여러 번만 지금 얼마 안 되지.
간장? 아, 집간장. 집간장은 한국에서 온 거.
거의 한 숟갈 정도 돼. 한 숟가락 정도 하면 요래 가지고 쪼물쪼물 하면
한 숟가락. 어, 이건 소금 안 들어가요?
어, 어차피 간, 간 넣었잖아.
아, 간장 넣어서.
어 간장 넣고 집간장 넣었으니까 간, 간 충분히 지금 간이 되거든.
음.
그래서 이거는 볶아야 돼. 이것도 이래서 그냥 무치면은 어, 새싹 같은 거 금방 닿는 거는 무치면 되는데 오래된 거는 무치면 질겨 안 돼.
음.
그냥 볶아 먹어야 돼. 이거는.
참나물은 새싹도 질기다면서요.
아니 금방 닿는 건 별로 안 질기진 않는데 그까 좀 찌짐도 꼭 먹고 뭐 하지만은 이거 이래가지고 일단 볶아.
묻혀서.
이래가 볶읍시다. 그래가지고 자
엄마 소리 봐.
참나물은 뚜껑을 덮어야 돼.
음.
왜냐 이게 야가 질겨. 질기더라고.
물이 없는데요 지금?
그래서 아까 내 물 있는 거 이거잖아. 이거를 어, 어 물로 이래가지고 물 이 정도 하고 뚜껑을 닫아가지고 일단 닫아놔.
참나물 했던 물? 우와.
자 이제 어 근데 이거 이거를 이제 지금 이거 질겨.
이십 분이면 엄청 오래 끓이는 건데?
질기가지고 우
이게 무슨 냄새예요 이거? 간장 끓는 냄새인가?
간장 냄새. 간장 직간장으로 해놓긴 해. 이거 근데 이게 냄새 나도 이거 먹으면 맛있다.
아, 간장 쥐똥만큼 넣는데.
근데 이게 어 지금 한 숟가락 정도 반 숟가락 정도 안 했는데 그 냄새 나긴 나네. 근데 이게 잎이 이게 까칠까끌까끌해.
음.
이거 먹으면은. 그래서 참나물은 푹 끓여야 돼. 그래서 사람들이 이거 먹을 때 좀 거부스럽다고 좀 냄새 썩더라고.
음.
그래서 내가 나는 그 이래 하니까 부들부들한 게 맛있더라고.
음.
그래서 일단 물기 물을 좀 많이 이렇게 넣고 이 정도 넣어야 돼.
음. 물 많이 넣고.
어, 많이 넣어야만 이게 안 그러면 바삭해지. 볶고 나면 바삭하게 바스리해져가지고 먹기도 먹기도 좀 파이고.
어, 그 파이고 그 뭔 말인지 알아요. 먹기 안 좋다.
파이. 어, 안 좋다. 파이다. 응.
우리 아버지도 경상도인데 왜 나는 못 알아들을까요?
아, 지금 아직까지 그, 그 멀었다.
멀었어요?
응.
물기가 없습니다.
보자. 뭐, 먹어보자. 일단 먹어보고.
음.
음, 음, 음,
어때요? 말랑말랑해졌어요. 이게 이파리가 까스러운 거죠?
음.
어, 꺼!
같이 하자, 너.
조금.
조금 같이 하자.
네.
어, 조금 더 있자.
조금만 더.
조금 더 있으면 부들부들. 아유, 맛있다. 양념 딱 됐네.
음, 음.
응, 응, 응.
간, 간장 맛이
그래서 조금 불 좀 낮추고.
음.
이제 맛있다. 이제 한 조금 더 있어, 있으면 되고, 지금도 더 되긴 되는데.
익었는가요?
응.
뜨겁게. 아, 뜨거워. 좀만 커.
조금 더.
음.
응. 이게 먹어보면 알아, 그자?
음.
먹으면 까칠까칠한 거야, 이게.
조금만 더.
응. 이게, 와, 이제, 이제 다 돼가, 다 된다.
우와. 한 진짜 이십 분 끓였나요?
응? 어, 이십 분 더 끓인 것 같은데, 생각에. 약, 약불로, 어, 은근하게 끓여야 되니까.
약불로 해가지고 더 끓인 것 같아.
그래야 센 불에 끓이면은 물이 빨리 졸아보면은 딱딱해지고 맛이 없으니까.
음.
그게 약간 은근한 불에 이래 해가지고.
음.
그럼 이제는 다 됐어. 이제, 이제 딱 보니까 물기도 없애고.
이제 물기도 완전 없어졌네.
그래, 여기서 이제 참기름을 딱 넣고, 참기름, 뭐든지, 어, 모든 음식에는 통깨 넣고, 그래서 좀 이쁘잖아.
참기름 요 있는데.
통깨 넣고, 참기름 넣고.
비주얼용인가요?
냄새가 나, 맛으로 이게 뭐 솔직히 나물이 무슨 맛이 나노? 참기름 맛, 깨소금 맛. 이런 이런 끝이요.
제일 이해 안 되는 게 왜 깨를 깨소금이라 그럴까? 소금 맛은 일도 안 나는데.
깨소금?
응.
아, 옛날에는 내 어릴 때 깨에다가 오래 보관하기 위해서 소금을 넣어 같이 빻어.
아, 그래요?
어, 그, 막, 그 굵은 소금에다가 깨소금하고 깨, 통깨하고 같이 빻아가지고 그래서 그 깨소금 하는 거 그랬을 거 아닌가?
응. 아, 나는 제일 이해 안 가는 게 왜 깨를 깨소금, 소금도 일도 안 나는데.
어.
소금 맛도 안 나는데.
아, 이제 기억난다. 그때 옛날 어릴 때 그 참 그랬다.
응.
엄마가 맨날 하실 때 봤기 때문에 깨소금에다가 깨 그 굵은 소금 넣어가지고 빻더라고.
아, 깨랑 같이 그렇게 깨소금이라고?
어, 깨랑 통깨랑 같이. 그래서 깨소금.
아.
요래가 요래만 끝이다.
열하면 끝?
응.
자, 요게 뭐였죠? 참나물?
참나물 볶음 끝.
끝.